안녕하세요. 어초TV입니다. 그 들에 나왔더니 좀 일찍 나왔네요. 좀 더 있다 여기 보여드려야 맞을 것 같은데, 기름나물입니다. 기름나물. 산형과죠. 미나리과라고도 하고요. 기름나물 속인데요. Peucedanum이라고 그러죠. Peucedanum 속입니다. 다년생이고요. 또 산기름나물은 또 3년생이에요. 좀 달라요. 이게 보이면은 그것도 소개를 해드릴 건데, 중국에서는 인삼 대용으로 쓴다고 합니다. 이 끝이 뾰족하고 2회 3출 겹잎이라고, 겹엽 또는 겹잎이라고 합니다. 꽃은 여름에 흰색으로 피고요. 원줄기 끝과 가지 끝에 이렇게 달려요, 꽃이. 꽃은 뭐 우리 똑같습니다. 그리고 이 뒤집어 보면은 자, 보이시죠? 반들반들하죠. 꼭 기름을 칠해놓은 것 같아서 기름나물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지역은 뭐 야산, 심산을 가리지 않고 볕이 잘 드는 곳에서는 이렇게 군집을 해요. 여기도 지금 여러 개가 보이는데요. 약명은 우리 석방풍이라고 그러고요. 뭐 성분을 보면은 뭐 스테로이드 화합물, 시토스테롤, 스티그마스테롤, 뭐 데커신, 피라스쿠마린, 그리고 뭐 움벨리페론, 뭐 이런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뿌리를 잠깐 좀 보면요. 지금 하나를 캤어요. 제가 캐서 보면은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좀 특이하죠. 좀 잘렸는데요. 찢어졌어요. 잘 땅이 딱딱해 가지고. 효능은 뭐 해소, 가래, 두통, 감기 등에 굉장히 효과가 있다 그러고요. 폐, 심장, 경락에 작용한다 되어 있습니다. 요즘 채취해 가지고 어린 순을 데쳐서 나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약용으로 뭐 말려서 전초를 1리터에 10g 정도를 달여서 2, 3회 나누어서 마시면 된다 그럽니다. 뭐 비위가 약한 사람은 먹지 말라고 그러고 되어 있어요. 자세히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, 제가 이 속에 속한 거를 잠깐 보면은 이 기름나무 속은 뭐 기름나물, 갯기름나물, 가는잎 기름나물, 산기름나물 이런 것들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사상자는 이제 토릴리스 속이라고 하는데 사상자나 개사상자가 있고요. 뭐 크리디움 속이 있는데 그건 천궁 속이에요. 벌사상자, 갯사상자가 있습니다. 전어 속은 안드리스커스라고 하는데요. 전어하고 유럽 전어가 있습니다. 다 비슷비슷해요. 잎이 어렸을 때는 정말 구분하기 힘듭니다. 좀 이제 커가면서 서서히 구분이 되는데요. 여기는 지금 빛이 많아서 그런가 자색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늘 약간 그늘진 쪽 가면은 이게 푸른색 맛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게 좀 더 펴지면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제가 소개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야 정확하게, 지금은 꼭 그 남산제비꽃하고 굉장히 유사하죠. 언뜻 보면은 비슷합니다. 산에 가서 같이 있으면 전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했어요. 좀 작은 것도 있네요. 여기 작은 거 뭐 쭉 있습니다. 자, 기름나물이었고요. 소개했습니다. 어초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